자기 집을 갖고 싶으십니까? 여호와께서는 유배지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집을 짓고 그 집에서 편안하게 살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와, 좋은 얘기밖에 안 해주신단 말이야.
여호와께서는 우리도 그처럼 돌보십니다. 우리가 집을 잃거나 빼앗기더라도 그렇게 해주십니다.
아,
무엇보다도 우리는 참 숭배를 드리면서 그 어느 곳에서도 발견할 수 없는 영적 안전을 누립니다.
한국인.
우리가 지금 거하는 이 영적인 집은 신세계에서 모두가 자기 집을 갖고 안전히 살 것이라는 여호와의 약속을 확신하게 해줍니다.
와, 저기 살고 싶다. 내 스타일인데. 와, 되게 멋있다. 와우. 이것이 New World Order.
사람들이 집을 지어 그 안에서 살 것이다.
신세계야. 아하.
사나운 들짐승이나 강도들과 마주칠 위험이 있는 긴 여행을 해야 한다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야, 성서는 선이야.
여호와께서는 유배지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전하게 돌아와 평화롭게 살 것이라고 보증하셨습니다.
야, 저기서 유배 안 돌아간 새끼가 카발라였어, 이 탈무드 씨. 그 새끼가 최종 우두머리다.
우리는 지금 영적 낙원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는 과거에 폭력적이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고집스러운 새끼. 아이씨.
하지만 그들은 겸손하고 사랑 많고 평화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야, 고집, 씨. 얼마나 반항적이었으면 안 간 거야, 씨. 말 진짜 존나 안 들어도.
하느님의 신세계에서 삶이 얼마나 평화로울지 상상해 보십시오.
아, 꼰대, 씨. 꼰대 없다.
이 아름다운 지구를 마음껏 돌아다니면서 곳곳을 탐험하고
벌써 평화로워. 탐험이다. 얘들아, 모험 떠나자. 그래. Let's go.
Yes.
참 하느님의 창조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Wow, 저 뭐야?
이 모든 걸 아무 두려움 없이 즐길 것입니다.
스테디움.
나의 거룩한 산 어디에서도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왜 이런 걸 얘기하는 데는 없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에? 에? 하나님은 한 분이야. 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야.
여호와의 분명한 가르침을 따르면 우리는 그분과 가까워지고
너가 믿는 무교의 하나님도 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 이름은 여호와다. 모두의 하나님, 우리 모두 당했어요.
영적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팀킬 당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거짓 가르침 때문에 영적 어둠 속에 갇혀 있지만 여호와께서는 진정한 자유를 주십니다.
가스라이팅에. 와, 거짓 가르침 나온다, 야. 영적 어둠 속에 있었어. 우린 모두가 잡몹이라는 거지. 꼰대들, 악마들. 아씨. 저긴 근데 저런 게 있더라.
우리가 지금 누리는 영적 건강을 생각해보면 미래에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완전한 건강을 누릴 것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와. 근데 평택 신장에는 없어. 거긴 절대 가면 안 돼. 거긴 폭발시켜야 돼.
낙원에서의 삶이 그럴 것입니다.
거기는 야씨 부모 뒤진 새끼한테 패드립 치는 새끼들이야. 절대 가지마. 너네 영혼까지 파괴당한다 거기 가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Yes.
우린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기분이 상쾌하고 활력이 넘칠 것이며 삶에 행복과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Wow. 음. 그렇지. 우리가 겪는 건 잊혀질 거야. 나는 이걸로 평화를 찾아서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초월했지 우리. 계속 마련을 찾으면 악마 없어지고 초월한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십니다. 그곳에 사는 사람은 아무도 내가 병들었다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정신 구조, 정신세계 구조한다.
여호와께서는 유배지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셔서 마치 죽은 것과 같이 황폐된 그 나라를 다시 되살리셨습니다.
이걸로 선으로 구조하면 완벽해. 뭐지?
1919년에 여호와께서는 그와 비슷한 일을 또 하셨습니다.
와, 1914년에
그분은 자신의 현대 백성을 영적 포로 상태에서 해방시키시고 전파하도록 활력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 마귀 쫓겨나고 악마 새끼들 일으키고 19년에 저거 된 거네.
시작.
여호와께서는 비유적인 죽음에서 자신의 백성을 부활시키신 것처럼 문자적인 죽음의 속박에서도 우리를 해방시키실 것입니다.
뭔가 빛을 저거 해주신 거야? 어둠의 시작과 함께.
하느님께서는 반드시 죽음을 영원히 삼켜버리실 것입니다.
와우. 모두가 사는
우리가 그 어떤 나무보다 더 오래 살게 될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모두가 사는 선이자는 위해. 와, 대박이다. 대속마련 이해하면 된다. 와. 그거 구조하면 평화 오고, 오케이. 성령 받는다. 받는, 성령. 기도. 세트로 하면 돼.
그때에는 더 이상 죽음이 없을 것입니다.
하라는 대로 하면 돼. 씨, 고집 부리지 말고. 예. 오케이.